빈예서가 맘마미아 무대로 큰 주목을 받으며 그 어느 때보다 유명해졌습니다. 모든 언론 매체가 그녀의 공연 일정과 한국 최고 가수로의 성장 과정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경력은 팬들과 주요 방송사의 관심과 지원으로 활짝 꽃길을 걷고 있습니다. 최근 서혜진PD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빈예서는 다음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 소식에 팬들은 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아버지가 자금을 유용했다는 소문이 돌면서 이 문제가 서혜진PD와 빈예서 사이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에 대한 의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서혜진PD가 빈예서를 더 이상 신뢰하고 지원하기 어려워졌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TV조선과 빈예서 사이의 갈등이 서혜진PD가 빈예서와 협력을 계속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서혜진PD가 빈예서와의 협력을 중단하고 MBN의 프로그램에 빈예서를 초대하지 않을 것이라는 여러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서혜진PD, 빈예서가 가장 어려울 때 도움을 준 인물이 왜 갑자기 그녀의 성공을 방해하려 하는가? 사실 서혜진PD는 더 큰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이는 빈예서의 가수 경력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서혜진PD는 언더15의 데뷔를 위해 철저히 준비하고 있으며 빈예서가 언더15를 이끌 예정입니다. 팬층이 두터운 빈예서는 언더15의 대성공을 이끌 것이 확실합니다. 서혜진PD가 빈예서에게 큰 기대를 걸고 새로운 도전을 준비시킨 것은 팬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빈예서가 트로트 가수로서 순조롭게 성장하고 있을 때 단독 가수에서 그룹 멤버로 전환하는 큰 변화가 빈예서에게 어려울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는 신중한 준비가 없다면 빈예서의 경력에 차질을 빚을 수 있는 더블 엣지의 상황입니다. 서혜진PD는 왜 빈예서에게 이 큰 역할을 맡겼을까요? 그녀는 새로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서혜진PD가 계속해서 빈예서를 지원하고 한국의 최고 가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를 기대하는 이유를 평가할 것입니다. 빈예서의 4월 스케줄을 보시면 MBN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한 걸 볼 수 있는데, 빈예서가 불타는 장미단에 나온다는 소식은 사실 정말 놀라울 수밖에 없는데, 불타는 장미단은 TV조선에서 MBN으로 옮겨간 그리고 현역가왕을 제작한 서혜진PD가 남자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만든 트로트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의 후속 프로그램이잖아요.
TV조선 미스트롯3 출신인 빈예서를 굳이 서혜진PD가 불타는 장미단에 섭외했다는 사실에 일부 대중들은 설마 서혜진PD가 빈예서를 다음 MBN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 참가자로 출연시키려는 건 아닌가 하는 의혹이 쏟아지게 된 건데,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전유진과 비교가 되는 건데요. 왜냐하면 전유진도 현역가왕에 출연하기 전 미스트롯2에 출연했던 과거가 있는데, 미스트롯2 출연 당시 전유진은 화제의 참가자로 상당히 홍보가 되었고, 당시 미스트롯2의 모든 참가자들 중 압도적으로 높은 팬층을 자랑하고 있었기 때문에 전유진의 탈락은 큰 분노와 비난의 대상이 되었는데, 특히 전유진에게 좋지 않은 평가를 한 박선주 마스터에게 분노가 쏟아졌고, 결국 박선주 마스터는 본인 SNS에 달린 비난에 하나하나 답글로 사과하는 일도 있었는데요. 미스트롯3 출연 당시 빈예서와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비슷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빈예서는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며 든든한 팬들의 응원으로 당연히 탑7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예상과 다르게 준결승전에서 탈락하며 커다란 충격을 주었고, 빈예서의 탈락 이후 우승자인 정서주를 장윤정 마스터가 처음부터 인맥으로 밀어줬다. 이런 논란이 생기면서 빈예서의 탈락으로 장윤정 마스터가 참 호되게 비난과 비판을 받았었잖아요. 최근에 서혜진PD가 빈예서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는 와중에 미스트롯2에서 버림받고 현역가왕에서 우승한 전유진과 유사하게 빈예서도 미스트롯3에서 버림받고 서혜진PD의 선택을 받아 다음 트로트 서바이벌에서 우승할 것이라는 예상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나 서혜진PD는 예상치 못한 발표를 통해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서혜진PD의 다음 기획이 트로트 오디션이 아닌 걸그룹 아이돌 오디션임이 밝혀진 바, 빈예서가 이 아이돌 오디션에 참여할 것인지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아이돌 서바이벌은 올해 하반기 제작 예정이며 서혜진PD가 트로트 대신 걸그룹 아이돌 오디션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빈예서가 MBN의 다음 트로트 오디션에 참여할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빈예서는 미스트롯3에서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 결과 독자적으로 자리를 잡은 것이 더욱 값지게 느껴집니다. 아직 어린 나이로 가능성이 많은 만큼 그녀가 트로트를 계속할지 아니면 서혜진PD의 제안으로 걸그룹 오디션에 참가할지 미지수이지만 어떤 길을 선택하든 그녀의 매력과 재능으로 잘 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빈예서가 트로트를 계속하는 것을 선호하는 의견과 다양한 장르에서 활동하기를 바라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만일 빈예서가 아이돌이 된다면 트로트와 아이돌 두 분야에서 모두 인정받고 사랑받는 가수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TV조선과 빈예서 사이의 갈등. 빈빈예서는 미스트롯3의 준결승전에서 탈락했는데 빈예서의 팬들은 그 결정에 대해 크게 반발했습니다. 그녀는 경연 동안 8주간 시청자 투표에서 5번이나 1위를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누적된 시청자 투표 점수가 준결승에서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마스터들의 이해하기 어려운 평가와 점수로 인해 탑 3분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제작진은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참여를 빈예서에게 요청했으나 그녀는 이를 거절했습니다. 이후 미스트롯 갈라쇼와 미스터 로또 프로그램에 그녀의 출연이 취소되었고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많은 팬들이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미스트롯 갈라쇼는 빈예서 없이 진행되었는데 탑 7 멤버들만 참여했다면 논란이 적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화제가 되었던 빈예서를 제외하고 다른 탈락자들을 화제의 출연자로 출연시켰습니다. 그중 하나인 염유리는 우승자인 정서주의 가장 친한 친구로서 갈라쇼에 출연하여 정서주를 홍보했습니다. 또한 염유리는 미스트롯3 탑 7의 전속 매니지먼트를 맡고 있는 비스타컴퍼니와 전속 계약을 맺기도 했는데, 비스타컴퍼니는 염유리가 아쉽게 탑 7에 진입하지 못했지만 가수로서 염유리의 가능성과 재능을 높게 샀다고 밝혔는데요. 일부 대중들의 반응은 미스트롯3에서 대놓고 정서주를 밀어주던 제작진 측에서 이제는 정서주 절친 염유리까지 대놓고 밀어주나 이런 격한 반응을 보였는데, 빈예서만 억울하게 되었다는 반응과 함께 시작된 미스트롯 갈라쇼. 하지만 결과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아실 겁니다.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첫화 방송 시청률이 10%도 되지 않는 참담한 결과가 나왔고 2화, 3화, 4화 진행이 될수록 시청률은 더더욱 떨어지고 대중들의 관심도 받지 못했잖아요. 반면 빈예서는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대신 개인 단독 팬미팅을 개최했고, 빈예서의 팬미팅은 전석 매진에 더해 서서 보는 팬들까지 생길 만큼 크게 흥행을 하게 되었는데, 그 결과 빈예서는 단독 팬미팅을 시작으로 오는 5월 1일 제1회 슈퍼히어로 콘서트에 당당하게 참가해서 트로트 선배들 사이에서 밀리지 않는 존재감을 보여주게 되었죠. 이런 와중에 SBS 더트롯쇼의 빈예서와 염유리가 함께 출연했던 건 이미 다들 알고 계실 상황이실 텐데, 미스트롯3 제작진과 틀어진 빈예서.
그리고 정서주 절친으로 TV조선에 출연하고 미스트롯3 전속 매니지먼트랑 계약까지 한 염유리가 어떻게 보면 한 프로그램에서 제대로 한 판 붙었다고도 볼 수 있는데, 방송 후 더트롯쇼 유튜브 동영상 조회수를 대략적으로만 살펴봐도 세로, 직캠 하나만 놓고 비교를 해봐도 빈예서의 무대 세로 직캠 조회수는 2만 회를 훌쩍 넘긴 반면에 염유진의 세로 직캠은 아직 조회수가 1천도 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